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제가 다이소 가서요, 계산을 하면서 얼마예요 하니까 8만 얼마가 나왔대요. 깜짝 놀라. 아니 무슨 8만 얼마가 나왔어요 이러니까 40 몇 가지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오늘 꼭 필요한, 자, 요거 생활용품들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요, 플라스틱 요 김치통 밑에 흠집 나고 스크래치 난 거 사용하시면 세균들 올라와서 건강에 엄청 안 좋다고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김치통을 다 이제 교체를 하려니까 엄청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요 다이소에서 식품용 비닐 요거 판매하거든요. 가시기 전에 김치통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줄자로 하시든지 이렇게 재 가지고 가세요. 저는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 갖고 두 개 이제 사가지고 왔거든요. 집에 와서 보니까 한 개는 또 남게 됐어요. 한 개는 가서 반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두 번 발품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김치통 세척하실 때는 스폰지 같은 부드러운 수세미로 세척하시면 밑에 흠집이 나질 않아요. 참고하셔서 김치통 새로 사시면 그렇게 청소하시고 이미 흠집이 난 것이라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고무 다라이도 버리지 마시고 요거 구매하셔가지고 그렇게 김치 절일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얼마 전에 스댄 용품 거기서 발암물질 나온다고 올려드렸더니 모두들 다 깜짝 놀라셨어요. 스댄 용품 꼭 닦아서 쓰시면 괜찮아요. 사가지고 꼭 닦아서 쓰세요. 그리고 요거 요리용품들이 그나마 안전하다고 해서 제가 요거 구매를 해가지고 왔는데, 얼마 전에 요 용기를 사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크기도 딱 적당하고 가격도 저렴하게 2,000원 정도 하고요. 뚜껑도 굉장히 단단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괜찮아서 소개해 드립니다. 스댄 용품은 닦아서 나오는 게 있고 안 닦아서 나오는 게 있대요. 싸고 비싼 거를 떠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이소에 가니까 친환경 용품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우리 보통 친환경 용품이라면 비싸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잘 안 사게 되잖아요. 친환경 용품 뭐 길거리에 이래 먹는 음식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면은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다른 것하고 가격이 비슷해서 제가 몇 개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친환경 위생 롤백이라고 2,000원인데요. 그냥 일반 롤백이랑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곡물 껍질로 만든 탄소 저감, 친환경, 뭐 바이오스틱인가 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쓰실 거면은 같은 가격에 이런 거 사용을 해 주시면은 이제 환경도 오염이 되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보면은 우리 아파트에도 분리수거 굉장히 신경 써서 꼼꼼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따로 분리하시는 분도 아주머니도 한 분 이제 계시더라고요. 친환경 지퍼백인데요. 40개 들었고 2,000원이고 크기도 제가 뽑아서 봤는데 꽤 크더라고요.
꼭 다이소 아니더라도 다른 매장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회용 종이컵은 가급적이면 안 사용을 해야 되는데 요즘 가족이 적고 또 이제 손님들이 많이 안 오다 보니까 집에 컵하고 이렇게 그릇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손님 오시면. 그래서 급하게 사용할 때 이제 하려고 종이컵 한 개, 이것도 친환경이라고 해서 한 개 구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또 뭐 친환경 선닥하면서 종이컵은 말라고 사왔노 <laughs> 그러시지 마세요. <laughs> 단지 뚜껑 덮는 거 요거 사왔고요. 또 위생장갑 요거 150매 2,000원인데 굉장히 이제 저렴하더라고요. 속에 이제 그것도 별로 얇지도 않고 화학 물질이 뭐 들어가지 않은 거 괜찮은 거 식품 전용 용기라고 이렇게 딱 표시가 되어 있어요. 표시되어 있는 거는 식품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고무장갑 그게 식품용이 아니고 조리 도구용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고무장갑 끼고 이제 요리를 하시면 안 돼요. 요런 걸로 조리를 하시고요. 또 면보자기 하고 제가 요런 것도 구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보자기 사용을 하려고요. 가급적이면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으려고 구입을 해왔는데 요거 대자인데 크기도 꽤 크더라고요. 식구는 작은데 이거는 말라고 큰 거 샀노? <laughs> 그래도 또 큰 냄비에 푹 덮이면 좋잖아요. 그쵸? 요거는 제가 미장원에 갔는데 요거 랩을 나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다른 분들은 또 요거 보신 분들도 계속, 아, 이거 벌써 옛날 옛적부터 나온 기다. 이제 보고 뭐 이거 소개해주노 또 이거실라. 저는 또 이거 미장원에서만 어머 이런 것도 나와요? 이러니까 이거 이런 거 나와요? 이러니까 제가 가서 다이소에 가서 보니까 요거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거 도대체 칼라를 어디가 보고 꼭 꽁다리밖에 없노. 이 뭐 처음 사가지고 끄집어내는 것도 모르겠노. 아이고, 제 구독자님은 그 베러심플님께서는 엄청 우아하고 고상하게 이제 찍어놨던데 나는 와 우아하게 하려고 잘 안 되노. 이게 나오지도 않하고 <laughs> 이제 꺼냈다. 이게 쑥 자르기는 잘 자르죠. 뭔가 한 개는 잘하는 게 있어야 되죠. 쑥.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신기해서 자꾸 잘라봅니다. <laughs> 칼로 일일이 잡고 막 이렇게 붙들고 잘라야 되는데, 아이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이고, good입니다, 이거. <laughs> 넌 내 마음에 똑 들었어. <laughs> 2,000원이죠. 2,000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여기 전자레인지용이라고 여기 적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랩, 전자레인지용이고 식품용이고 뜨거운 온도까지 이렇게 다 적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전자레인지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무로 된 거 이거 수저 있잖아요. 요렇게 다 까져 있고 또 꽂아 놓으면 밑에 이렇게 곰팡이 핀 것도 모르고 그냥 두었어요. 어이구 참 주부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걸 사용하면 건강에 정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스댄 제품하고 고무다라이 사용하는 것만큼 안 좋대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했는데 실리콘으로 된 거 요거 요런 거 많이 나오던데 온도도 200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볶음 요리나 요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집게도 보시면 쇠로 된 거 요걸로 사용하면 후라이팬에 흠집이 다 나면 또 후라이팬 흠집 난 거 사용하면 발암물질 나온다고 <laughs> 했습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 찍고 엄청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게 돼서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사오다 보니까 일본 제품을 사왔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요거는 요리할 때 이제 요리 위에 양념 바르고 기름 바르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온도도 이래 보면은 200도까지 높은 데까지 사용을 할 수 있고 식품용이라고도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뜨거운 데 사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보시면은 김솔이죠. 김솔. 참기름 바르는 솔인데요. 요거는 재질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 달라요. 만져보면은 실리콘 재질, 플라스틱 재질. 그리고 또 온도도 없어요. 요거는 몇 도에 뜨거운 데 사용하라는 것도 없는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보세요. 200도까지 사용을 해도 된다고 적혔고요. 요 김솔에는 그런 거 전혀 적혀 있지 않으면은 높은 온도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솔이 없어가 일회용 위생장갑 끼고 슥슥슥 바르고 했거든요. 이런 것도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그래도 나무가 편하긴 한데 나무가 까지는 것보다 괜찮아요. 이게 와 이리 안 빠지네 이게. 아이고 나는 우아하고는 저 거리가 뭔 같다. 우아하게 좀 하려고 그래도 안 되네. 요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서 전동 거품기 사왔어요. 우리 우유 거품 낼 때, 계란 거품 낼 때 팔로 엄청 힘들게 젓어야 됩니다. 주부들은 왜 그렇게 팔로 막 문대고 젓는 게 하는 게 많은지. 그래서 자동으로 되는 거 제가 한번 사와 봤습니다. 제가 말을 빨리 하는 거는 천천히 화면을 돌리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이제 지겨워 하셔가지고 화면을 빨리 돌리다 보니까 제가 말을 빨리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말을 빨리 하고 시끄럽다고 구독 취소할래요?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그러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 조금 편하게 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스댄만 보면은 노이로제가 걸려가 한번 닦아봅니다. 스댄 닦다가 막 팔이 빠져가지고 그 발암물질 시커먼 거 나오는 거 보고 깜짝 놀래가 이제 스댄 색깔만 봐도 닦아봅니다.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laughs> 요거는 제가 닦았는데 나오지 않네요. 약간 그래도 까만 조금은 나오니까 스댄 제품은 무조건 사오면은 이거 식용유로 닦고 사용을 하세요. 제 영상에 보면은 식용유 닦고 세 가지 방법 있어요. 그거 참고하세요.
자, 거품 나는가 한번 볼게요. 와우, 대박인데요. <laughs> 대박 하나 건졌습니다. 여기 보세요. 거품 완전 죽이죠? 꿀팁입니다. 다음은 제가 요 음식물 쓰레기통은 싱크대가 작은 데는 조금 놔두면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와 봤는데요. 4장에 1,000원이에요. 4장 들었어요. 요 붙이는 뽁뽁이도 들었고요. 조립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명품 파는 데 가면 음악을 천천히 틀어주고 명동 요런 데 가면 음악을 빨리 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정신이 없어서 빨리 사갖고 가라고 그러고, 명품은 비싼 거 팔아야 되니까 천천히 둘러보라고 그렇게 천천히 한다고 하네요. 자, 명품처럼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귤 껍데기 버려도 되고 수세미 물 빠진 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음식물 쓰레기는 구멍에 작은 거는 조금 속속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야채 같은 거 소량 말리실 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주방걸이인데요. 저희 아들 집에 가니까 요걸 걸어 놨더라고요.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싱크대에 걸어서 제가 사온 조리도구 꽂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안으로 해도 되고 바깥으로 해도 되는데 제가 거꾸로 샀는가? 잠깐만요. 요거 구멍이 조절하게 되어 있어요. 위에 꽂아도 되고 중간에 꽂아도 되고 밑에도 꽂아도 되도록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나나 걸이도 한번 사와봤습니다. <laughs> 인테리어 행거 하셔도 되고 바나나 걸어도 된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바나나 걸이 이거 돈은 얼마 안 하는데 사기가 이제 쉽지가 않더라고요. 요번에 가서 바나나 걸이까지 사니까 돈이 8만 얼마나 나온 것 같아요. 어이구 참, 바나나 걸이도 또 안 닦아봅니다. <laughs> 식용유 묻혀서. <laughs> 스댄 노이로제 걸렸어. <laughs> 이거는 스댄이 아니까 나오지가 않네요. 자, 오늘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전체 알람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